네, 안녕하세요. 길박사입니다. 자, 오늘은 이천이십 년 유월 십팔 일입니다. 현재 시간이 좀 늦었습니다. 지금 열 시 삼십 분 정도 됐는데요. 현재 위치는 가산 디지털 단지역 쪽에 지금 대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아직 첫 콜을 못 잡았는데요. 오늘은, 어, 밑으로 내려가는 콜 사만 원짜리 아니면 콜 잡지 않겠습니다. 만약에 못 잡으면 열두 시까지 못 잡으면 퇴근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제낀다는 얘기죠. 몸 상태도 좀 안 좋습니다. 오늘 좀 일이 낮에 좀 일찍 일어나서, 어, 일을 좀 보는 바람에 많이 피곤하고요. 지금 쉴까 하다가, 아, 오늘 목요일이고 해서 한번 나와봤습니다. 지금 가산 디지털로 왔는데요. 어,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습니다. 지금 프로그램상의 콜수는 삼천칠백, 삼천 콜 정도 되는데, 아, 밑으로 화성 쪽이나 이런 쪽으로 내려가는 거 사만 원짜리 콜 위주로 한번 잡아보겠습니다. 오늘 좋은 하루 되시고요. 즐거운 하루 되시고요. 양아치 손님 만나지 마시고 화이팅 하십시오. 감사합니다. Let's go! 같이 가시죠. 네, 시간은 지금 열한 시 팔 분이고요. 아, 가산 디지털 단지역에서 대기 중에 있습니다. 자, 사만 원짜리 아니면 밑으로 안 내려가려고 했는데 착지가 괜찮아서 요거 한번 가보겠습니다. 화성시청 뒤쪽에 엘에이치 아파트 단지 같은데요. 뭐 시간 한 삼십오 분 정도면 갈 것 같고 해서, 어, 손님한테 통화하고 지금 가고 있습니다. 화성시청 쪽 그 뒤쪽이거든요. 어, 열두 시 전에 도착하니까 바로 치고 나올 수 있을 거라는 계산하에 한번 이동 한번 하겠습니다. <laughs> 약속을 못 지켜서 죄송합니다. Let's go. 네, 현재 시간은 열한 시 오십팔 분을 지나고 있습니다. 자, 시청하고도 약 한 팔, 구백 미터 정도 떨어지는 위치에 도착을 했습니다. 시청 쪽으로 바로 가게 되면, 어, 언덕배기라서요. 그냥 바로 여기서는 직진해서, 어, 남양사거리하고 화성시청 중간 쪽으로 이동을 하겠습니다. 지금 이쪽이죠. 이쪽으로 바로 내려가겠습니다. 이쪽 길이 여기가 이제 언덕배기가 좀 심해요. 그래서 바로 내려가서 여기에서 양방수를 노리겠습니다. 이쪽이 남양사거리, 어, 화성시청인데요. 뭐 거리상으로 약 양방수 오백 미터 정도면 되니까, 어, 그쪽으로 이동을 해서, 어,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런데 문제가 좀 있습니다. 콜이 없어요. 지금 도착한 지 약 한 칠, 팔 분 정도 됐거든요. 어, 십 분 정도, 십 분 가까이 됐는데, 어, 자동 콜이 한 개도 없습니다. 지금 한 개도 없고, 어, 키로수 전방 넓혀봐도 보이는 게 없습니다. 자, 그래도 살아나가야죠. 여기서 살아나가겠습니다. 방법은 한 가지, 존버. <laughs> 대기 한번 해보겠습니다. Let's go! 네, 시간이 벌써 열두 시 사십오 분입니다. <laughs> 야, 화성시청 들어온 지 건 한 시간 됐습니다. 콜이 뭐 아예 없었던 건 아닌데요. 조금 부족해요. 뭔가가 부족해. 그래서 고르고 고르고 고르다. <laughs> 착지도 별로입니다. 이거 지금 동탄 투 금강 펜테리움 삼만 오천 원에 한 이십 분 전에 떠 있었는데 이십 분 만에 오천 원 올랐습니다. 이거 그래서 이동하겠습니다. Let's go. <laughs> <laughs> 아, 그리고 아, 이따가 여기 있다가 그 대전, 남대전 십만 원짜리도 보였고요. 아, 신길동 사만 원, 뭐 여러 가지 콜은 떴었어요. 근데 썩 와닿지가 않더라고요. 그래서 아, 큰 거 한 방 노리자 했는데 결국에는 멀리 못 가고 저 위쪽으로 막 의정부, 뭐 남양주 이런 데 있잖아요. 한 육, 칠만 원 나오는데 그런 콜을 좀 기대를 해봤었는데 마땅치가 않았습니다. 그래서 그냥 동탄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오늘 목요일이니까 한번 진행 한번 해보죠. 뭐 Let's go. 네, 현재 시간 한 시 삼십삼 분입니다. 자, 착지 참 더럽네. <laughs> 그러나 괜찮습니다. 동탄 쪽은 이 동탄 순환대로 라인 쪽으로 가면 셔틀도 얼마든지 탈 수 있고요. 어, 그 뭐 순환버스, 그 심야버스, 화성시에서 유독 있고 또 심야버스를 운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버스를 타고, 아, 요렇게, 요렇게 해서, 아, 라마다 호텔까지 갈 수 있습니다. 버스를 타도 되고, 아, 셔틀을 타도 되고, 또 가다 보면 또 이 인 일 조 기사분들이 또 태워주기도 하고, 셔틀은 이천 원, 뭐 이제 버스는 천 원, 택시는 삼천 원 달라 하더라고요. 저번에 해보니까. 뭐 상관없습니다. 일단은. 아, <laughs> 그래도 다행히 숙제도 완료하고 뭐 다행입니다. 그냥 뭐 만족스럽지는 않지만 오늘은 그냥 쉬엄쉬엄 하려고 사실 나왔거든요. 오면서 그 제가 자주 다니는 길이 아니다 보니까 조금 안전하게 서행 운전을 해서 왔어요. 그랬더니 손님께서 너무 고맙다고 하면서 안전하게 운전해서, 안전하게 운전해 주셔서 고맙다고 하시네요. 아, 팁은 없었습니다. <laughs> 인사만 하고 가셨습니다. 자, 얼른 큰 길로 내려가서, 아, 빠르게 라마다 쪽으로 이동을 해보겠습니다. 근처에는 콜이 없습니다. 현재 수도권 총 콜수 사백사십 콜입니다. 과연 동탄 쪽 들어와서 아, 살아나갈 수 있을까요? <laughs> 자, 기대하시죠. Let's go. 현재 시간 한 시 오십오 분 지나고 있습니다. 자, 북광장까지 택트에서 왔습니다. 기사분 네 분이 아다리가 돼서 아, 이천 원씩 걷어가지고 북광장으로 왔는데요. 어, 뭐 콜은 없습니다. 그리고 그, 그 아까 모셔다 드린 손님 콜은 여기 와서 완료 쳤습니다. 도착지 우선 배차 적용에 권, 그 자격을 받으려고 이렇게 한 거고요. 뭐 효과가 얼마나 있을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일단 하는 데까지는 해봐야죠. 자, 북광장 쪽하고 남광장 중간쯤으로 가서, 어, 대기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신라스테이라고 보이시죠? 그쪽 중간쯤 가서 양방수 노림수로 해서 대기를 해보겠습니다. <laughs> 하나 떠주라 진짜. 아, 그리고 애지간하면 콜 받고 올라가겠습니다. 그냥 올라가지 않겠습니다. Let's go. 현재 시간은 세 시 구 분입니다. 자빠지고 있습니다. 누워버릴까 이렇게. <laughs> 누워버릴까? <laughs> 진짜 눕고 싶습니다. 눕고 싶어. 자, 어떻게 해야 될까 여기서. 지금 동탄 북광장 남광장 중간쯤에서, 어, 지금 대기를 하고 있는데요. 야, 정말 이거 가오가 있지. 이거 <laughs> 셔틀 타고 이거 택틀 타고 또 올라갈 수도 없고.
이야, 이거 문제입니다, 문제 이거. 다섯 시 반까지 대기를 하는 수밖에 없을 걸까요? 어, 콜이다. 투동탄. 아, 계속 투동탄만 올라오고 해가지고 지금 갈 수가 없네, 지금. 투동탄만, 투동탄만 뭐 한 두세 개 떴고요. 뭐 기안동 만 오천 원 뭐 이런 것만 뜨고 그래서 지금 못 나가고 있습니다. 택트를 해서 올라갈 수도 있는데 뭐 정말 오늘은 그냥 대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과연 여기서 콜을 잡고 살아 올라갈 수 있을까요? 정말 궁금해지는데요. 물론 뜨면 가겠죠. 뜨면 가는데 안 뜨면, 안 뜨면 어떻게 해야 돼 이거. <laughs> 미치겠네. <laughs> 지금 비 소식도 있기는 한데 아직 비는 안 오고 있습니다. 비는 안 오고 있는데 비라도 좀 흠뻑 왔으면 좋겠습니다. 자, 일단은 버스가 다니는 시간까지는 아직도 두 시간 삼십, 두 시간 이십 분 남았어요. 두 시간 이십 분. 아, 지루한데요, 이거 진짜. 정말 지루합니다. 정말 제가 유튜버 안 하고 그냥 독고다이로 이렇게 일을 하고 있었다라 치면 정말 재미없는 하루죠. 이 무료한 시간을 어떻게 보내겠습니까? <laughs> 아무튼 우리 사장님들 감사한 분이세요. 진짜. 제 영상 지금 보고 계신 우리 사장님들은 정말로 감사한 분이십니다. 정말로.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대기할게요. 정... 네, 시간은 지금 세 시 십육 분. 방금 전에 제가 좀 징징댔습니다. 자, 콜을 하나 잡았어요. 콜을 하나 잡았는데, 아, 무서운 착지입니다. 무서운 착지. 동천동 위에 고기동. 일단 가서 이만 오천 원인데요. 일단 가야 될 것 같습니다. 여기서는 뭐 빼도 박도, 빼, 빼도 박도 못 하겠네. 요거 일단 가서 그쪽 가서, 어, 성남 택시든 서울 택시든 택틀 오천 원에 쇼 붙여서, 어, 분당선 라인으로 넘어, 넘어와가지고 강남으로 복귀하는 차원에서, 어, 이동수단으로 이 콜을 이용하겠습니다. <laughs> 어쩔 수 없죠 뭐. 가보겠습니다. Let's go! 네, 현재 시간 세 시 사십팔 분 됐습니다. <laughs> 야, 황망한데 왔습니다. 자, 고기리 유원지에서 한 일 킬로미터 정도 더 올라온 것 같습니다. 고기리 유원지 입구에서 한 일 킬로미터 정도를 걸어 올라, 아, 걸어왔댄다. 참. 아, 비엠더블유 타고 왔습니다. 어떻게 해야 되는 거예요, 여기서? <laughs> 여기 그 오신 손님께서는 나이가 좀 지긋하신, 이제 뭐 지긋하다? 한 육십 대 중반, 초반 정도 되시는데, 뭐 이제 술을 좀 자주 드시는 분 같아요, 보니까. 그래서 이제 도착하셔가지고, 이제 빗방울도 살짝 비치고 해서 제가 요금 얼마냐고 물어보시길래 제가 예 사장님, 아 처음부터 진짜 친절하게 모셨어요. 처음부터. <laughs> 다 목적이 있는 거죠. 안전하게 모시겠습니다. 서행하면서 살짝 이제 코도 골고 했는데, 자, 안전하게 이제 모시고 왔습니다. 그래서 요금 얼마죠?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이만 오천 원 요금이신데 사장님 택시비를 조금 주시면 안 될까요? 제가 여기서는 뭐 방법이 없어서 택시를 타고 나가야 될 것 같은데 방법이 없을까요? 라고 <laughs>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그럴라고 했어요 하면서, 아, 돈을 주셨습니다. 얼마를 주셨는지는 말씀 안 드릴게요. 뭐 너무 많이 주셨다 그러면 또 뻥인 것 같고, 또 뭐 오천 원 받았다고 하기에도 그렇고, 그냥 조금 더 받았습니다. 택시비 정도 받았고요. 자, 이쪽에서는 택시가 지나가면 다행이죠. 그러면 미금역까지 오천 원에 쇼부 쳐도 되고요. 지금 할증 시간이니까 요금이 한 칠천오백 원 정도 나와요. 사실은 뭐 가깝습니다. 한 오 킬로미터 정도밖에 안 되고 직선 코스다 보니까. 그래서 이제 할증 시간이 좀 지나면, 지금 세 시 오십 분이니까 한 십 분 정도 지나면 아, 카카오로 택시 콜을 한번 불러볼게요. 콜을 불러서 아, <laughs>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이쪽에서 어, 토요일이나 뭐 일요일 같, 일요일은 좀 아닌 것 같고, 토요일 같은 경우 금요일이나 토요일 이 시간에도 뜬금포로 또 뜰 수도 있는 위치입니다. 아, 너무 두려워하지 마시고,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그냥 와 보면 됩니다. 와 보시면 답 나와요. 여기도 다 사람 사는 데입니다. <laughs> 돈을 많이 벌어야 된다는 어떤 그런 가정하에 움직이시면 좀 부담스러울 수도 있어요. 근데 어차피 여기 들어올 때 넉넉히 요금들을 주기 때문에 택시비 정도는 답 나옵니다. 사실 그 북광장에서 여기까지 시간 이십 분도 안 걸렸어요. 십구 분? 채 이십 분 안 걸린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만족스럽습니다, 저는. 자, 일단은 슬슬 내려가면서 히치하이킹? 혹시 뭐 일반 승용차는 안 태워줄 것 같고 히치하이킹 할 수 있으면 해보고요. 아, 미친 척하고 또 택시가 들어올 수도 있잖아요. 변수를 노려보겠습니다. 자, 나가보겠습니다. Let's go! 네, 현재 시간 세 시 오십칠 분이고요. 지금 택시를 탔습니다. 왜 탔냐고요? 콜 잡았습니다. 콜. 자, 운중동. 운중동 끄트머리 쪽인 것 같아서 이 기사분들이 안 잡아요. 그래서 제가 아, 잡았습니다. 시흥시 은계동 가는 콜인데 삼만 오천 원이에요. 가격 조금 약하지만 일단 여기서는 뭐 탈출 용도로 사용하겠습니다. 어, 시간은 뭐 운중동까, 아, 저 은계동까지 한 사십 분 정도면 갈 것 같고요. 일단은 운중동 가서 <laughs> 손님 모시고 은계동으로 내빼겠습니다. Let's go. 아, 이쪽에서는 방법이 없잖아요, 제가. 어떻게 하겠어요? 뭐 성남차라도 들어와 있으면 미금역까지 뭐 한 오천 원에 데려다 달라고 한다는데 그렇게 할 수도 있죠. 근데 뭐 일단은 콜이 떴으니까 <laughs> 가보는 거죠 뭐. 아무튼 감사합니다, 사장님 계셔서. <laughs> 네, 시간은 지금 네 시 삼십칠 분입니다. <laughs> 정말 살라고 별짓을 다 하고 있습니다. 지금 발악을 하고 있는 거죠. 살라고 발악하고 있는 겁니다 지금. 자, 은계동 도착했습니다. 은행동 바로 옆이고요. 아, 어떻게 해야 되나 여기서. 대야동까지 걸어가긴 좀 멀고 이쪽에 버스가 다닐 때까지 기다리자니 시간이 너무 많이 걸릴 것 같고 좀 애매해지는 시간인 것 같습니다. 일단 살살 대야동 쪽으로 가보는 건 어떨까요?
좀 애매하긴 한데 저 우산이 좀 걸리적거리네요. 지금 우산을 괜히 하나 습득했습니다, 이거. 자, 일단은 뭐 또 다른 변수가 있을지 모르니까 어, 항상 기대는 하고 있습니다. 기대는 하고 있는데, 아, 아까쯤에 그 콜은 <laughs> 좀 웃겼어요. 사실은 고기동 쪽에 있었는데 음, 직선거리로 한 삼 점 구 킬로미터 이 정도 되는데 이제 그 콜이 뜨더라고요. 바로 뜨길래 고민을 했죠. 왜 그러냐면 그쪽에서 콜을 잡아놓고 택시를 못 잡으면 또 허당이니까. 그래서 콜이 떠 있는 상태에서 일단 카카오 택시를 한번 불러봤습니다. 그 운중동 가는 주소를 치고 택시를 카카오로 불렀어요. 그랬더니 바로 그, 그 택시 콜이 잡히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그때 바로 오다를 눌렀죠. 제가 오다를 눌러가지고 어, 운행을 했습니다만은, 만약에 택시가 안 잡혔으면 그 오다는 제게 아니죠. 갈 수가 있어야지. 갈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일단 뭐 고기동보다는 여기가 낫습니다. <laughs> 자, 전화통. <clears throat> 네, 하나, 둘, 셋. 네, 현재 시간은 네, 다섯 시 이십이 분 지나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위치는 소사역인데요. 자, 그래도 신천리 쪽에서 버스가 빨리 떠서 지금 소사역까지는 빨리 이동을 했습니다. 지금 화곡역 근처에서 아, 길방연합 사장님들 번개가 있어가지고요. 그쪽으로 이동을 할 계획이고요. 자, 그 아까쯤에 그 영상 속에서 그 비엠더블유 차량이었었는데 차를 처음에 딱 탔는데 시트에 열선이 들어와 있는 거예요. 뜨겁게. 그리고 제 거는 후다닥 껐습니다. 근데 그 영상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온도도 이십사 점 오 도에다가 그 손님이 운-, 보조석에 앉아 있었는데 그 열선 세 개를 다 틔워놓은 거예요. 그래서 타가지고 내가 어, 그 파란색 그 엉덩이 에어컨 나오는 바람 나오는 거 있잖아요. 그 단추를 아무리 찾아도 없는 거예요. 아무리 찾아도 없어요. 그래서 결국에는 그 물론 제 거는 껐지만은 운행하는 내내 진짜 등에서 땀이 나더라고. 근데 그 손님이 이제 자고 있으니까 뭐 깨워서 물어보기도 뭐하고 그래서 하-, 혼자 열심히 찾았어요. 열심히 찾아서 아, 아예 없는 거야, 아예. 근데 참 희한하지 않습니까? 제가 이 손님을 뭐라고 하려고 얘기하는 게 아니고 정말로 이 세상은 요지경이에요. 정말로. 내가 아는 게 다가 아니에요. 내가 아는 기준이 다가 아니라는 거 우리가 조금은 이해하면서 살고요. 일전에 제가 술 한잔하면서 말씀드렸던 삼십 퍼센트 법칙 안에 들어가 있는 그런 분이었다고 생각합니다. 이 세상의 삼십 퍼센트 법칙. <laughs> 자기만의 삼십 퍼센트 법칙 한번 만들어 보세요. 삼십 퍼센트씩 나눠가지고 한번 만들어 보세요. 에이비씨 해가지고. 자, 이쪽에서 이제 그 가는 버스가 오는 대로 타고 이동할 거고요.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 진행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신 우리 고마운 사장님들 감사드리고요. 내일 또 열심히 한번 달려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그 구독하고 좋아요 안 누르셨어요? 아직? 좀 눌러주시면 안 될까요? <laughs> 부탁드릴게요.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